아직도 저는 무섭습니다. 미국에 오시면 항상 레스토랑에서든 네, 쇼핑몰이에요. 집 근처에 굉장히 큰 쇼핑몰이 있습니다. 저는 친구가 생일이라 그래서 잠깐 쇼핑몰에 왔어요. 타이포라는 곳에 가서 이런 깜찍한 아이를 샀습니다. 저는 친구 생일 카드를 사서 집으로 갈 예정입니다. 메이시스 백화점은 아직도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트레이더조에 또 왔습니다. 생일 카드를 고를 거예요. 뭐로 사지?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걸로 사야지. 저는 이 베지 팟타이를 하나 골랐고 떡볶이도 골랐습니다. 저는 결국 이 과자도 사왔습니다. <laughs> 오늘 학교에서 뭐 들으라는 게 있는데 이거 먹으면서 들으려고요.
Reducing their upfront infrastructure costs, create new opportunities for
If you just only knew what I would do for you, I swear to God it's true when I'm feeling latched. You always meant the best, but now it's such a mess. We're filling up with stress, but you got me latched.
저희 집 꼬맹이들은 항상 제 옆에 이러고 낮잠을 잔답니다. 크리미, 큐미는 항상 저 해먹 위에서 저러고 잠을 자요. 절대 크리미한테 저 자리를 뺏기지 않죠. <laughs> 저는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또 먼 길을 가야 해요. 저는 학교에 잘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기분이 편안하네요. 날씨가 굉장히 굉장히 무덥습니다. 너무 더워. 우.
여러분, 벌써 수업이 끝났어요. 3시 반부터 지금 5시인데 1시간 반밖에 수업을 안 했습니다. 원래 3시간 수업인데 말이죠. 오늘은 계속 토론만 했어요. 그래서 수업 준비할 시간이 그래도 꽤나 있어서 그랬더니 나름 할 말이 있어서 다행히 참여를 했습니다. 저 여기 오는데 차가 많이 막혀서 1시간 걸렸거든요. 근데 지금 1시간 반 수업 듣고 다시 차 엄청 막힐 때 가게 생겼어요. 밝을 때 빨리 집에 가야죠. 오, 저 같은 학생들이 많은가 봐요. 지금 차들이 엄청 나가고 있어요. 저도 차가 막히겠지만 그래도 집에 가서 쉬는 게 더 마음이 편하니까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잘 왔습니다. LA는 운전들을 조금 험하게 해서 좀 아직도 저는 무섭습니다. <laughs> 운전을 한번 하면 손발에서 땀이 엄청 나요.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서 우리 야옹이들을 좀 놀아주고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녕! 날씨가 그렇게 그렇게 습하더니 드디어 비가 옵니다. 저기 지붕에 물이 고인 게 보이십니까? 제발 덜 습했으면 좋겠다. 조금 아이러니하게 지금 짝꿍님은 저희 가족들이랑 추석 명절을 보내고 저는 지금 저희 시어머니를 뵈러 갈 예정이에요. 뭔가 빈손으로 가기에 조금 죄송스러워서 이렇게 일본 빵을 샀습니다. 알바생이 계산을 잘못해서 아까 좀 멘붕이었거든요. <laughs> 지금 제가 산 거 하나를 안 줬어요. 다시 가고 있습니다. 저는 무사히 제가 샀던 모든 상품들을 모두 다 찾았어요. 미국에 오시면 항상 레스토랑에서든 물건을 샀을 때 영수증을 꼭 받으세요. 한국에서는 보통 그냥 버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꼭 영수증을 확인하시고 이게 제대로 계산이 된 건지 내가 먹은 게 맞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십시오. 저희는 항상 레스토랑에 가면은 계산을 처음에 하기 전에 반드시 확인을 하는데 지금 거의 5번 이상 잘못된 오류를 발견했었어요. 계산을 했는데 영수증 주냐 그래서 달라 그랬죠? 근데 뭔가 아이템이 잘못 계산이 된 거예요. 그래서 가격도 완전 다르게 계산이 됐어서 지금 환불하고 다시 결제를 한 상태입니다. 지금 좀 전에도 저 트렁크에 실으려고 확인을 하는데 물건이 빠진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반드시 영수증을 받으십시오. 어머님 집에 도착했습니다. 푸짐하다.
저녁 식사 후에.
여러분, 짝꿍님이 벌써 landing했대요. 지금 머리도 못 말리고 급하게 지금 막 가려고 나왔습니다. 예상 시간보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올 수가 있죠? 한 30분 일찍 왔네. 저는 지금 빨리 주차를 하고 지금 짐을 찾고 있대요. 그래서 빨리 내려가려고요. 와, 이제 사람 진짜 없네요, 공항에. 이제 휴가가 다 끝나서 그때 그 자리 그대로. <laughs> 지난번에 짝꿍님은 저 꽃다발을 줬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것도 준비 못했어요. 왜 이렇게 빨리 왔죠? 곧 나올 것 같네요. <laughs> 우와. <laughs> 잘 다녀왔어? 내 선물 많이 사왔나?
이거는 유진 씨의 선물.
아, 팩. 아하, 고맙습니다. 척척박사 유진님. 비빔면. 두 개씩이나.
유진 짜라, 유진 짜라.
진진짜라. <laughs> 이게 뭐야?
애들 모자.
어머, 애들 선물이야?
응.
어머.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곰이세요? 어때요? 규미는? 깡추, 깡추. 그립톡. 그립톡? 세일하는 거였어? 귀여워. 션 스틱. 술을 얼마나 마실라고. 신상이다, 신상. 신상 홈런볼. 오, 이거 무슨 맛이지? 카스타드. 다이제. 미국에는 없는 초코 다이제. 오, 이거 뭐야, 박스로. 우와. 우와. 오, 아이스 와인. 호호호. 새로 나왔다고 해서 부탁했어요, 짝꿍님한테. 오, 엄청 매운가? <laughs> 야, 이거 한국에만 나온다는 색상인데. 오예. 야성야성해졌죠? <laughs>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사러 왔는데 에어컨이 없어요. 이건 아니야. 할로윈 준비가 한창입니다. 왜 노래 멈추지? 오!
Give a hand to my ghostly backup band, everybody. Oh, we can always use a spare.
엄청 많다. 쟨 해리포터인가? 잘 먹겠습니다.